어제도 왔지만 펍스트리트. 와, 저기 앞에 유럽 사람들 저 큰 가방 메고 여행하는 거 보세요. 와, 이런 거 보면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저게 재밌긴 한데 이 더운 나라에서 어떻게 하냐고. 와, 여기에 전기 오토바이를 렌탈해주는 가게가 있는데 한번 가격이 얼마인지 한번 물어봐야겠어. Hello?
We have two options. The option one is small one, $10 for 24 hours.
오케이, 오케이. Thank you.
Are you looking?
야, 이씨, 우리가 안 타고 하루 종일 타고 다니까?
야, 예? 그러니까 이거 낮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
좋네, 전기지.
예.
충전.
배터리 바꿔준대요. 이거 how long 이거
You can go 60 kilometer.
60면 60?
6 0.
혹섭.
Yes.
아, 멀리는 못 갈 것 같아. 앙코르왓만?
Yes.
배터리 no problem?
No problem. You can go to Angkor Wat, no problem.
오케이, check. I'm check.
Small to and look. Thank
야,
예, thank you.
you.
이런 게 차 타고 <laughs> 아니, 멀리 갈수 있나 없나, 그거 뭐.
<laughs> 오토바이 타고 해도 재밌을 것 같아. Thank you.
쌤 형.
Wow.
어째 바지는.
아, 씨엠립에 <laughs> 갈 곳이 많이 없어서 그냥 여기만 돌아다니는 것 같아, 계속. 낮에는 정말 뭐 별로 볼 게 없는데 저녁이 되면은 여기가 정말 화려해지니까. 와, 여기가 이제 새로 생긴 클럽인데 실내로 되어 있어서 이것도 사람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다른 데는 다 이렇게 오픈되어 있어서 굉장히 더워요. 그래도 낮에 오니까 이 풍경이 좀 다른 것 같긴 하네요. 지금 한창 여기 가게들이 다 오픈 준비를 하고 있어서 다들 바빠 보입니다. 아, 근데 유럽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는데 오, 이 시간에 오니까 정말 많이 보네요. 사실 예전에는 이것보다 몇 배로 유럽 사람들이 정말 많았는데 오, 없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있어서 좀 신기합니다. 오, 지금 시간에 이제 손님이 아직 없어서 툭툭이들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따가 또 저녁 시간이 되면 여기에 툭툭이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.
와, 이 더운 데서 뭐 할까요, 다들? 앉아서 쉬고 있는 것 같은데. 아, 일단은 너무 더워서 커피를 한 잔 해야 될 것 같아요. 와, 지금 시간이 이제 딱 해가 지는 시간이네. 와우. 해가 없어지니까 그래도 걸어다닐만 한 것 같아요, 지금은. 펍스트릿이 큰 곳이 아니라서 <laughs> 볼 건 없지만 그래도 씨엠립에 오면 이곳에밖에 놀 곳이 없어서 여기서 뭐 가게 한두 군데 다니면 하루하루 재밌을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여기서 뭐라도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라임, this, this. 저는 일단 여기서 라임 주스 한 잔 먹고 그 다음에 돌아가서 밥도 먹고 그리고 이제 라이브 방송을 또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우, 지금 며칠 사이에 얼굴이 되게 새까매진 것 같아요. 아마 앙코르와트에 가면은 지금보다 더 얼굴이 많이 까매져 있을 것 같은데 큰일이에요. 얼굴 까매지는 것보다 날이 너무 더워서 버틸 수 있을까, 그게 문제죠. 근데 저녁 시간에 항상 나왔다가 이렇게 이른 시간에 좀 나오니까 되게 여유롭고 이렇게 사람 한 명 한 명을 자세히 볼 수도 있고. 오, 끝. 이렇게 또 라임 주스. 그냥 씨엠립은 뭐 별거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앉아서 <laughs> 여유롭게 구경하고 놀고 밍밍하다. 날씨 좋다. 이 정도만 돼도 다닐만한데. <laughs>
어, 진짜.
Hello. <laughs> 아, 진짜 평화롭네, 평화로워.
아, 있더라고.
이래서 유럽 사람들이 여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정말 여유롭고 평화롭고.
딴 동남아는 시끌시끌하잖아, 막. 필리핀은.
이제 약간 씨엠립이 옛날스러워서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유럽 사람들 그런 거 좋아하잖아.
지기도 놀 것도 많고. 필리핀 없잖아.
구독. 우와. 일단 툭툭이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.
쌤 형.
저는 툭툭이를 타고 아는 삼촌 가게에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오늘 저녁을 간단히 먹을 것 같아요.
스와이. 네. 이렇게 오늘 아는 삼촌이 김치찌개를 해주셨어요. <laughs> 일단 다른 식당보다 훨씬 나아요. 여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또 계란 후라이까지 해주셔서. 역시 한국 사람 밥 먹어야 돼.
맛보고 맛보려고.
배가 별로 안 고팠는데 먹으니까 또 먹게 되네.
아, 뜨거워.
와, 저는 밥을 배불리 먹고 이제 숙소로 들어가서 라이브 방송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많은 걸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어쨌든 씨엠립에서 열심히 놀고 있는 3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